호기심과 감성이 풍부하며 여유로운 게 좋은 아이엔에프피 니엘입니다.
네, 저는 계획적이고 자기 관리가 철저하며 가만히 있으면 피로를 느끼는 이에스티제이 창조입니다.
하, 정해 너.
하나, 둘, 셋. 이박 삼 일 호캉스.
이박 삼일 호캉스.
어, 근데 이거는, 근데 이게, 그게 다르다. 이박 삼 일 호캉스에서 보내는 게 완전 다르지.
나는 그냥 진짜 호텔에만 있지.
나는 뭐 몇 시, 몇 시 이런 걸 좀 하는 사람.
아, 피곤해 진짜.
우리가 운동 몇 시.
<laughs> 운동을 왜 가 호캉스 갔는데.
아니, 피트니스. 형 호텔 할 때 피트니스 센터가 있는지 유무 확인 안 해?
확인 안 하지 당연히.
이래서 이렇게 다릅니다, 여러분들.
오 점짜리 좋은 평.
일 점짜리, 어? 일 점짜리 안 좋은 평을 봐야지.
오 점짜리 좋은 평을 봐야지.
좋은 평은 많잖아.
나쁜 평은 안 좋은 마음을 먹고 쓴 걸 수도 있다고.
안 좋은 게 뭐가 안 좋은지를 본 다음에 그거를 딱 걸러야지.
아니지, 좋은 평이 많으면 그 집은 맛집인 거야.
이건 말이 안 통해. 친구들 만날 때.
친구들 만날 때.
어, 이거는 이게 외출이지.
어. 아니 사실 나 오늘 밖에 나갔다 왔다 할 때 나는 편의점 갔다 온 것도 밖에 나갔다 왔다고 하긴 하거든.
하지.
만약에 그렇게 따지면 그렇네. 나는 편의점이네. 주차 차 빼러 나가는 것도 야, 나 오늘 밖에 나갔다 왔어 라고 얘기하거든.
어, 나는 약간 이제 좀 뭔가 옷도 갖춰 입어야 되고, 뭔가 이제 나갈 때 이제 머리도 좀 만져야 되고, 약간 이런 게 외출.
아이, 아, 진짜 피곤하다. 너, 나는 너로 살면 못 살아. 절대.
이제 쓰인다.
안 쓰인다. 야, 너 이게 신경 쓰여?
그 알림 좀 제발. 난 그거 그, 그 카카오톡 말고도 다른 거 알림 뜨지.
어. 어.
그런 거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다 없애야 돼.
난 지금도 카톡이 구십구 개야. 구백구십구 개.
난 무조건 다 없애야 돼.
진짜로?
하나, 둘, 셋. 언제
어떻게 죽을지 알기.
이것도 다르다고? 형 어떻게 죽-, 형 큰일 나.
아, 봐봐. 너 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언제 죽을지도 대비를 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너 몇 월 며칠 날 뭐 죽는데 너가.
어.
그럼 너가 어떻게 죽을지 모르지. 그래서 막 모든 행동이 막 조심스럽지.
어.
근데 나는 언, 어떻게 죽을지 아니까 차 타다 죽는데 차 안 타지.
어. 그러면 바뀌지.
왜 바뀌어? 그렇게 정해졌는데.
그런가?
그럼 그거 안 죽어.
그런 생각은 안 해봤다, 나는.
그래.
음, 오케이.
아, 이거는 너무 쉽다. 나는
시, 시, 하나, 둘, 셋.
집에서 사라지는 거 알려주는 거.
외출했을 때
아.
집에서 왜 물건을 잃어버리냐고. 자기 집인데.
야, 왜 잃어버리냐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집에서 물건을 다 잃어버려.
그래?
아, 그럼 당연하지. 한 번도 집에서 물건을 안 잃어버린 사람이 없을 거야. 근데 전 세계 사람들이 공통이야. 그래서 애플워치가 나온 거야. 애플워치 띠링띠링 하면 네 핸드폰 찾아주지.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게 집은 그러니까 나는 내가 뭐가 어디 있는지 다 알거든.
아, 거짓말하지 마.
내가 진짜 어느 정도냐면은 아침에 일어나면 이불부터 일단 정리를 딱 하나 딱 정리하고 물건들을 확인한단 말이야.
어. 어. 어.
리모컨도 나는 항상 자기 전에 그 식탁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딱 놔.
왜 그러는 거야?
기분이 좋잖아. 나갔을 때 딱 정리, 정돈이 된 느낌.
너 뭐가 어디 있는지 다 한다고?
다 알아. 어, 다 알아.
나이키 포스 신발.
응.
신발장 몇 번째 칸에 있어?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있어.
그게 어디?
하나밖에 없거든. 그 신발이 하나밖에 없는데 신발장이 딱 이렇게 있어.
그게 어딘데?
벽면에. 그러면은 그 <laughs> 이거까지 왜 설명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 삼, 사 번 칸에 있어.
어.
하나, 둘, 셋. 백 퍼센트 확률로 일억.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백억. 하, 종현아.
이십오 퍼센트를 왜 거냐고. 오십 퍼센트도 아니고.
일억 열심히 하면 금방 벌 수 있어. 백억은 열심히 해도 못 벌어.
어?
이십오 퍼센트라도 걸어보는 거야.
형 말대로라면 열심히 해가지고 일억 벌 거면 진짜 더 열심히 하면 십억, 백억까지 열심히 벌 수 있어.
어. 아, 그치, 봐봐. 생각을 해봐. 아니, 일억을 받을 수 있어.
음.
근데 일억 지금도 없어도 행복하지?
아니, 안 행복해.
<laughs> 아니야, 너 일억 없어도 살 수 있어.
아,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예를 들어 이십오 퍼센트 확률 백억이 들어왔어, 내 통장에.
진짜 뭐, 안 돼.
와, 이거 미치는 거야. 바로 그 다음날 건물 계약하러 가고,
형, 그런 마인드면 백억 받지?
어.
형 한 두 달 만에 빵원 된다.
빵원 되려고 쓰는 거야.
정말.
공짜로 받은 건데.
저는 백 퍼센트 확률로, 백 퍼센트 확신이잖아. 그럼 고르면, 어? 고르면 바로 가잖아.
아, 일억 아쉽잖아. 집도 못 사요, 요즘 일억. 근데 나는 봐봐. 차를 십억짜리 타잖아.
어, 저 진짜.
어? 그게 다른 거라고.
아, 이십오 퍼센트 힘든데. 자, 이렇게 저희가 <laughs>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저는 창조 같은 성격인 분들 되게 리스펙 하거든요.
음, 음.
왜냐면 계획적으로 살아, 저는 절대 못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근데 너처럼은 살고 싶지 않아요.
저는 약간 쉬는 것도 약간 시간 있잖아요.
어.
그런 게 있어요. 이거는 나랑 같은 성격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왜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clears throat> 존중은 해요. 존중은 하고 되게 리스펙합니다.
나도 존중을 해.
이렇게 못 살 것 같기 때문에. 그래도 종현이처럼 살고 싶지 않다가 제 결론입니다.
니엘 창조의 에이에스엠알. 저희가 선생님 몰래 밥을 먹을 거예요. 뒤에 가방이 있어요. 오, 가지고 와서 밥을 먹고요.
그러면 너가 다 가지고 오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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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먹어? 야, 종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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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현아. 바꾸자. 나 김밥 못 먹잖아. 김밥 먹어. 하나 바꿔줘. 이거, 이거 이렇게 바꾸자. 나, 나 탄산 못 먹잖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거 줘. 이거 먹게. 이거 먹게. 이거 먹게. 나는 탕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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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아먹으면 돼. 이거 빨아먹으면 돼. 아니야. 아니에요. 걸린 거야. 아, 걸렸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 망했어. 너 끝났어. 얘 거잖아. 이거 때리면 내가 걸린 거야. 이거 벌칙이죠. 이런 룰이 어디 있어?
육십까지라고 하시니까 그냥 해도 돼.
이렇게. 음, 내가 벌칙 같은데 왔다 갔다. <laughs> 잘 받아.
아니지, 오르륵 소리 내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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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리가 처음으로 에이에스엠알
도전해봤죠.
응. 어때?
너무 답답해.
어, 답답하고 말하는 소중함을 어, 되게 느끼는 것 같아.
도서관에서도 이렇게 얘기 안 해. <laughs> 알지?
저희는 이렇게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